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삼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가슴 가운데에 풍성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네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분깃도 기업도 없는 레위인과 제사장을 위한 생계 제도를 마련해 주시죠. 그리고 가나안의 점쟁이나 신접한 자들을 따르지 않는 구별된 삶을 명하십니다.
그럼 레위인과 제사장을 위한 제도에 대해 알아볼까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레위 사람들에게 주어야 할 몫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이렇게 하는 까닭은 하나님이 레위 사람을 성소에서 봉사하는 일과 제사장 사역으로 따로 구별하여 세웠기 때문이죠. 레위인을 따로 구별하여 세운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어떻게든 레위인을 먹이십니다. 그런데 레위인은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시겠다고 약속하시며 그 책임을 백성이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전임 사역자와 신앙 공동체는 모두 의무와 책임을 동시에 가집니다. 기업이 없이 성소에서 섬기는 레위인과 다른 생계 수단이 없는 오늘날 전임 사역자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하셨습니다. 땅의 소출과 같은 믿을 구석이 있으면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어진 일에 온 힘을 다해 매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전임 사역자들이 오직 자신들을 불러 세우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맡겨진 부름의 일을 온 힘 다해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전임 사역자들은 이런 자세를 반드시 가져야 하고 이것이 그들의 의무이고 책임입니다. 또한 신앙 공동체에게도 책임과 의무를 주시죠. 전임 사역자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온 힘 다해 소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뒷받침해야 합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생계를 걱정해야 한다면 전임 사역자들이 소명의 일에 집중하여 힘을 다해 감당할 수 있을까요? 따라서 그들이 오롯이 부름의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은 공동체에게 주어진 의무이고 책임입니다. 하나님은 주님만을 의지하는 신실한 전임 사역자가 세워지고 또한 그들의 삶의 필요를 기쁨으로 지원하는 공동체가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서로 협력하여 하나님께서 명하신 율법을 이루며 복의 나라를 건설하기를 바라시죠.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그 몫을 지금 제대로 감당하고 있는가 돌아보십시다. 두 번째로 가나안의 점쟁이나 초혼자를 따르지 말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 위대한 지도자 모세 없이 들어가야 합니다. 앞일이 두렵겠죠? 그런데 그 땅에는 앞일을 말하는 점쟁이나 신접자나 초혼자들이 앞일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상당히 관심이 끌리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주술 행위들을 가증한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미래를 예언하는 주술 행위들은 신을 조종해서 결국 자기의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는 탐욕의 행위이기 때문이죠.
밝은 내일을 예언하면 좋고 어두운 내일을 예언하면 신에게 풍성한 재물을 주어 미래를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참으로 탐욕의 논리이죠. 하나님은 이런 가증한 일을 물리치라고 명하십니다. 예전에야 이런 일이 있었겠지만 오늘날에 이런 일이 있겠는가 말하지 마십시다. 오늘날에는 내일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인맥에, 권력에, 제도에, 기관에 줄을 대려고 재물과 정력을 쏟고 있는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내일 일이 불확실하거나 두려울 때면 미래를 바꾸기 위해 무엇을 하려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내일을 여는 비결입니다. 이것 외에 다른 것을 생각하고 있었습니까? 아서십시오. 필경 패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생계를 꾸려갈까 걱정보다 생활을 책임지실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힘을 다해 부름의 일을 감당하는 신실한 전임 사역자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오롯이 주님의 일들에 전념하도록 전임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힘을 다해 기쁨으로 지원하는 신실한 신앙 공동체가 일어나게 하소서. 내일을 열어가는 일, 점이나 예언 행위를 통해서가 아니라 인맥과 권력과 제도에 줄을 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걸음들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